안녕, 안녕하세요. 시나토이의 시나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정말 기다리던 택배가 왔어요. 보물성 완구의 인형 택배가 왔습니다. 어, 제가 주문은 한 십이월 달쯤 한 것 같아요. 방금 전에 받은 따끈따끈한 택배입니다. 어, 얼마나 예쁜 아이가 왔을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한번 같이 뜯어볼게요. 짠! 어? 이렇게 왔어요. 이게 뭐지? 어, 이거! 먼저 이거는, 어, 이거 진짜 제가 되게 좋아하는 박스거든요. 옛날 구 박스인데요. 요거를 새 거를 같이 넣어주셨어요. 이렇게. 짜잔! 의상은 요렇게 두 개가 왔어요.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빈티지 느낌이 나는 그런 패턴으로 만들어진 원피스입니다. 짠! 제가 주문한 인형이에요. 달소녀 투 다음으로 나온 인형이에요. 달소녀 투 중에서 브루네 컬러 아이를 주문을 했었거든요. 그 아이도 이 아이들이랑 같이 보여드리려고 아직 영상을 찍지 않았어요. 같이 이따 보여드릴게요. 헐, 너무 예쁜 거 아닙니까? 헐, 어 뭐야? 진짜 너무 예쁘다. 자, 먼저 이 아이들은 달소녀 투의 그 후속 버전이에요. 달소녀 이 다시 이라고 요 아이가 일 번 바닐라, 이 아이가 이 번 핑키 로즈라는 아이예요. 제가 이렇게 파스텔 톤 헤어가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 아이를 주문했는데 삼 번은 또 살구예요. 아니, 그 아이까지 주문했었어야 했나, 했나봐요. 너무 예쁘게 나와서 이번에 진짜 기다린 시간이 헛되지 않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완전 이 새 인형 처음 열었을 때 이 감동! 여기 이렇게 박스 테이핑이 되어 있어요. 짠! 이렇게 겉박스를 열었고요. 진짜 아니 제가 이 몰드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번 아이 진짜 너무 예쁩니다. 아, 그리고 이번에 바디가 신바디로 바뀌었어요. 제가 이 바디도 한번 구바디랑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속옷이랑 이렇게 펄이 들어가 있는 이런 파스텔 톤 신발을 보내주셨는데 신발도 너무 예뻐요. 이 딱 진짜 빈티지 감성 너무나 마음에 듭니다. 신발이 거의 벗겨졌어. 신발 벗겨야지. 투명 운동화예요. 너무 귀여워. 이렇게 개봉을 했습니다. 어, 요 아이가 바닐라라는 아이인데요. 지금 일단 바디가 좀 변경이 되었고요. 오, 뭔가 좀 날씬해졌어. 그리고 손이 우아한 이런 손동작. 손도 되게 달라졌네요. 아니, 페인팅 진짜 미쳤다. 너무 예쁘다. 헤어는 밝은 금발 타입이고요. 헤어도 길고 너무 진짜 공주님 같은걸? 음, 설명란을 보면요, 매우 밝고 건강하고 반짝이는 그런 금발 헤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 컬러는요, 겨울 낮 하늘 라이트 블루예요. 그러니까 색상이 여러 종류예요. 그러니까 위에가 약간 보랏빛이 살짝 돌면서 아래는 또 청록색? 그리고 여기 노란색으로 하이라이트를 주셔서 이게 서로 조화롭게 어우러지면서 진짜 막 우주, 우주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이 위에 약간 펄이, 펄감이 좀 있어요. 정말 반짝거려요. 아주 자잘한 펄인데 그것 때문에 더 보석처럼 눈이 반짝이는 효과가 있어요. 너무 예쁘다. 정말 고전 만화 속에서 툭 튀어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립이랑 치크은 핑크빛이 강하게 도는 그런 코랄 핑크로 아주 은은하게 되어 있습니다.
body가 달라졌는데요. 제가 옛날 구바디를 한번 가져와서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요, 제가 얘도 굉장히 애정하는 달소녀 첫 번째 아이죠. 엔리아 엘로라 자매의 동생인 엔리아입니다. 얘 body가 좀 약간 통통하고 상체가 짧은 타입이에요. 딱 비교해도 다르죠. 되게 날씬해졌어요. 팔도 되게 날씬하고 팔은 약간 굴곡을 줘서 꼭 발레하는 그런 무용하는 그런 <laughs> 손동작처럼 되어 있고요. 키는 똑같아요. 키는 똑같고 발이, 발이 작아졌어요. 발이 좀 작아졌고요. 다리도 확실히 날씬해지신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모두 탈의를 하고 비교를 해볼게요. 일단 body 톤도 훨씬 뽀얗죠. 뽀얗고 약간 핑크빛이 돌고요. 얘는 약간 약간 노란빛이 돌고 얘는 핑크빛이 좀 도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리가 확실히 얇아졌고요. 어, 몸통은 거의, 거의 비슷해 보이는데 좀 더 날씬한 것 같아요. 근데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팔이 굉장히 달라졌죠. 손도. 뒷모습은 역시 보물성 완구의 마크인 별 모양이 있어요. 이 아이는 특히 헤어가 제가 좋아하는 딸기 핑크 우유 색깔이라서 그런지 너무 예쁜데요? 설명을 보니까요. 헤어는 딸기 우유 컬러고요. 아이는 겨울 초저녁 하늘 블루색이라고 해요. 그리고 립과 치크도 헤어 색상과 맞춘 딸기 우유 색상이고요. 음, 그리고 설명을 안 해보니까 눈빛은 자신감에 넘, 넘치고 당차고 도도 청순, 순동한 인상이라고 합니다. 네, 정말 그래 보이네요. 바닐라와 핑키 로즈입니다. 두 아이 다 정말 쌍둥이처럼 정말 예쁩니다. 그러면 오늘 개봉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슈! 요거는 보너스 영상인데요. 이 아이가 달소녀 투입니다. 달소녀 투도 세 가지 종류로 나왔어요. 브루넷 컬러, 흑발, 그리고 당근머리색 이렇게 세 종류로 나왔었는데요. 제가 구매한 아이는 브루넷 컬러입니다. 이 아이는요, 메이크업이 굉장히 차분해요. 차분하고 섬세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어, 눈 부분에는요, 정말 가는 펄들이 쫙 뿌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미세한 펄들로 약간 골드펄 느낌으로 반짝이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